자, 우리 좀 전에 고체, 액체, 기체, 물질의 상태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걸 이제 우리 얼음, 물, 수증기를 가지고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책 활동 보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활동을 해볼 수 있는 내용인데요. 이미 우리는 얼음, 물하고 매우 친숙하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봐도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할까요? 봅시다. 1. 페트리 접시에 얼음과 물을 각각 담고 모양을 관찰한 뒤 차이점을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음에 2번. 페트리 접시에 담긴 얼음과 물을 손으로 만져보고 차이점을 이야기해 봅시다. 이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 실험 관찰책 18쪽에 있는 거 1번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거고요. 3번 페트리 접시에 담긴 얼음을 손바닥에 올려놓고 일어나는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그랬어요. 얼음을 손바닥에 올려놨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알아보는 내용인데 요게 바로 실험관찰책 2번 내용이고요. 3번, 아니 4번 손에 묻은 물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봅시다. 이거 직접 해봐도 좋죠. 너무 많이 손바닥에 물을 올려놓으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뭐 한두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좀 지켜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손에서 사라진 물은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내용이 실험관찰책에 나와 있는 3번, 4번 문제에 대한 답이 돼요. 그 다음에 더 생각해 볼까요까지. 햇볕을 받은 고드름의 변화. 고드름이 뭔지는 알죠? 우리 이렇게 겨울 되면 처마 끝에 매달려 있는 걸 고드름이라고 하는데 이 고드름은 변화를 물의 상태, 상태라는 거는 고체, 액체, 기체. 우리가 상태 얘기하면은 고체, 액체, 기체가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네, 이 상태와 관련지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여기다 써보면 돼요. 자, 지금부터 책 보면서 실험관찰책 18쪽에 있는 내용 쭉 쓰고 그 다음에 같이 선생님하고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생각해서 써보고 직접 해보고 싶은 것들은 직접 해보면서 실험관찰책 답 적어주세요. 네, 여러분 우리 실험관찰책 18쪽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한 가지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양해를 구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선생님이 지금 손가락을 오른손 선생님이 글 쓰는 손가락을 하나를 좀 다친 상태라서 글씨가 약간 잘 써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먼저 우리 페트리 접시에 얼음과 물 각각 담았을 때, 그 다음에 손으로 만졌을 때 그 특징과 차이점을 쓰는 건데, 일단 모양에 대해서 쓸 거예요. 우리 얼음은 고체인 거 알죠? 고체고 물은 액체예요. 우리 아까 앞에 동영상에서도 봤듯이 고체는 일정한 모양을 갖고 있어요. 그렇죠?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얘네들이 움직일 수 없으니까 어떤 일정한 모양을 갖고 있고, 액체의 경우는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모양이 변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 얼음은 모양이 일정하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또 그 다음에 물은 모양이 일정하지 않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손으로 만졌을 때의 특징 보면은 얘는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모양이 일정하니까 단단하죠. 단단한 특징을 갖고 있어요. 단단하다. 그리고 뭐 이제 그 차갑다 이런 거는 써도 되겠죠. 뭐 물에 비해서 차갑다 이렇게 옮겨서 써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물은 단단하지 않죠. 얘네가 흘러요. 모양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손으로 만졌을 때 손에 잡히지 않죠. 그런데 물은 차갑다라고 쓸 수 있을까요? 물은 차가운 물만 있는 게 아니라 뜨거운 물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뜨겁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차갑다 뜨겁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의 특징은 손에 잡히지 않는다 정도만 써놓고, 얼음 같은 경우에 뜨거운 얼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차갑다라는 말은 얼음의 특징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2번. 페트리 접시에 담긴 얼음을 손바닥에 올려놓고 일어나는 변화를 관찰해서 써봅시다. 그랬어요. 관찰해 써봅시다. 얼음 손바닥에 올려놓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녹아서 물이 되지요. 녹아서 물이 된다.
뭐 물이 된다라고 그냥 써놓은 친구들이 있을 텐데 상관없습니다. 일단 물이 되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녹아서 물이 된다라고 써놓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번 손에 묻은 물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써봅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손에 물이 묻었을 때 우리 아무것도 안 하고 놓으면 그 물 어떻게 되죠? 없어지죠. 보통 우리가 그런 걸 물이 마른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무튼 손에 있던 물이 어떻게 나나요? 네, 사라지죠. 없어져요. 없어진다는 말 똑같습니다. 사라진다. 사라져버리고 말아요. 네, 그럼 이 사라진 물 어떻게 됐을지 어떻게 된다고 생각해요? 일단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손바닥을 이렇게 놓고서는 여기다 물을 놨는데 이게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 주변 어디엔가 있다고 판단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네, 공기 중 속으로, 공기 중으로 뭐 흩어졌다, 흩어졌을 것이다, 뭐 공기 중으로 들어갔을 것이다, 이렇게 써도 똑같은 의미니까 여러분들이 얘기해야 될 거는 아, 공기 중으로 없어졌을 것 같다, 요 정도 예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햇볕을 받은 고드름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들 햇볕 받았을 때 고드름 보면은 왜 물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 볼 수 있는데 이 동영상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봅시다.
처마 끝에 매달린 고드름이 따뜻한 햇볕을 받아 녹습니다. 얼음이 물로 변해 땅으로 똑똑 떨어지네요.
지금 물이 떨어지는 거 요거 보이죠? 지금 고체였던 얼음이 녹아서 액체가 되는 거죠.
땅으로 떨어진 물은 시간이 지나자 사라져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비가 온 다음에도 같은 현상 볼 수 있죠. 누가 치운 게 아닌데 땅이 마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물은 어디로 갔을까요? 물의 상태 변화를 알아보고 우리 주위의 물은 어떤 상태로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네, 여기 그래서 우리 같이 얘기를 해보면 햇볕을 받은 고드름의 변화를 물의 상태와 관련지어 생각해 보게 되면은 고드름은 고체죠. 고체인 고드름이 녹아 액체인 물이 된다. 그리고 떨어진 물은 공기 중으로 흩어질 것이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써놓으면 됩니다. 물론 눈에 보이는 거는 이 부분까지만이고요. 이 떨어진 물이 공기 중으로 흩어지는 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리 뒤에 또 나오거든요. 그때 가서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고체, 액체, 기체, 물질의 상태 세 가지, 그리고 걔네들이 어떻게 구분되는지 그거 꼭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얼음이 물이 되고 물이 나중에 공기 중으로 사라진다. 그런 거 기억하고 얼음과 물의 특징을 비교해서 생각할 수 있으면 됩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